내일은 새터를 가는 날이다. 장기자랑 한다길래 열심히 연습했다. 드디어 새터 가는 날이다. 너무 일찍 와서 버스 안에서 심심하게 바깥 구경을 했다. 조금 후에 소정 선배랑 같이 앉게 됐는데 너무 좋으신 분이었다. 좋은 예감. 두 시간 정도를 달려서 경주 마우나 리조트에 도착했다. 배너를 보니까 새터에 온 게 실감이 났다.
막 한 거라서 학회장님 많이 당황하셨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이제 댄스 배틀을 해서 식사 순서가 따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각 학과 학회장 춤 한번 보고 싶어서 한 거였거든요.
그렇다고 한다. 맛있게 밥을 먹고 농노를 해주었다. 근데 너무 못해서 쪽팔렸다. 돈 빌려주신 한광섭 선배님 사랑합니다. 다들 숙소가 마음에 드는 것 같다. 난 오티를 안 갔어서 오늘 얘네 처음 만나는데 다들 성격이 좋아서 금방 친해졌다. 장기자랑 연습을 했다. 이쪽 팀은 오엠지를 할지 안티프라자일을 할지 고민 중인 것 같은데
너 이거 할 수 있어? 처음이 근데 너무 어, 가자 가자 가자. 아니 근데
그냥 오엠지 하기로 했다. 나는 세현이랑 장기자랑 연습을 했는데
Garbage time 최 말하기 하나 둘 셋.
세현이가 농구 좋아한다길래 엄청 빨리 친해졌다. Good good.
다들 새터 왔으니까 다 재밌게 놀다 갔으면 좋겠고.
수비 이행시.
수빈아 고생하자. 아이엠 그라운드 기운부터 시작. 수빈 둘. 수빈 수빈 기운 하나. 기운.
아이고.
기운아 너는 술 좀 먹고 해야겠다.
그때 나는 몰랐다. 김기훈이 어떻게 킹기훈이 되는지.
아당시. 어 여기 있어. 이 니를 보는 것 같다 지금.
이사막 뭐 바뀌지.
안녕하세요.
진짜 니를 보는 것 같아. 아, 장난 아니야. 나 와봐.
인사드리겠습니다. 민주 영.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제 이름은 박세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정받았어 이 언니한테.
아무래도 선배님들의 눈에 든 것 같다. 그리고 일찍 들어와서 잤다. 둘째 날이 밝았다. 열한 시 반에 일어났다. 이런 적이 거의 없는데 어제 피곤하긴 했나 보다. 조식 먹고 나서 세현이는 농노를 했고 난 낚시놀이를 했다. 그리고 화장을 했다.
얘들아, 마스카라는 에뛰드 컬픽스다. 무슨 소리야? 뭔 소리야, 폴리카지. 야, 키스미지. 야, 폴리카 폴리카지.
강당에 모여서 스터디 플래너랑 볼펜을 받았다. 그리고 소정 선배한테 수강 신청에 대한 설명을 들었다. 다음은 곧 있을 리허설을 대비해서 세현이랑 맹연습을 했다. 장기자랑 안 나가는 친구들은 열심히 플래카드를 만들어 주었다. 너무너무 감동스. 그리고 리허설 시작. 나름 무난하게 잘 한 것 같은데 수빈스가 살짝 불안해 보였다. 근데 열심히 연습해서 많이 발전했다.
어 뭐야? 어 뭐야?
시간이 좀 남아서 세현이랑 마지막까지 호흡을 맞춰보았다. 대망의 레크리에이션이 시작되었다. 맥주 빨리 마시기도 하고 인물 퀴즈도 하고
어?
몸으로 말해요도 했다.
오, 잘해 잘해.
와, 대박! 와, 어, 진짜 잘한다. 아유, 시끄러워라. 제발 좀 맞춰라, 제발.
근데 우리는 상 못 받았다. 솔직히 좀 충격이었다.
수학교육과 분위기 진짜 좋았는데. 아, 좀 아쉽네.
정신이 없어서 초반부 영상은 못 찍었지만 솔직히 처음에 진짜 우리가 분위기 다 띄웠는데 나만 아쉬운 게 아니었던지 장기자랑을 준비했던 친구들이 하나둘 울기 시작했다. 숙소에 와서도 너무 속상하다면서 울분을 토했다. 귀요미들.
수학교육과 하면은 오해 합시다. 알겠죠? 예. 네. 별로야? 아니, 수학교육과!
그래도 사대 전체에서 우리 수교과가 제일 잘 논다고 소문났으니까 나는 만족스럽다. 좀 더 같이 놀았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나는 이번에도 일찍 들어와서 잤다. <laughs> 셋째 날이 밝았다. 바로 학교로 돌아와서 수강 신청을 했다.
영상이 없습니다. 나 어떡하지?
다행히 학점은 채웠으니 괜찮다. 못 챙긴 사람도 있으니까.
때려도 돼?
아니 아니 아니.
드디어 입학식이다. 선배들이 준비한 공연도 보고 한요한, 이영지도 와서 신입생들을 환영해주었다. 연예인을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인데 진짜 콘서트 온 것 같았다. 입학식 때 연예인 올 줄 몰랐는데 영남대 최고. 사실 새터를 갈까 말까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 오길 정말 잘했다. 술 먹으라고 강요도 안 하시고 다들 너무너무 좋은 분들이라서 앞으로의 대학생활이 기대가 된다. 오늘의 일기 끝.